이끼하고 바위솔 같이 살 수 있을까요? 예, 이끼는 습한 걸 좋아하고 바위솔은 건조한 걸 좋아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죠. 이끼와 바위솔이 어떻게 공존하고 생존하는지. 자, 항아리 뚜껑에 바위솔 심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용설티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위솔 전문 유튜버 용설티비의 용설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용설이가 요 항아리 뚜껑, 예, 항아리 뚜껑에 예, 바위솔을 심는 것을 여러분들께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항아리 뚜껑을 어떻게 구멍을 뚫고 또 어떻게 마사하고 흙을 배합해서 어떻게 또 바위솔을 심는지 예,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예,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항아리 뚜껑을 예, 구멍을 뚫어줘야 되겠죠? 예, 구멍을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뚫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멍을 뚫을 때는 이렇게 어, 공구가 있어요. 구멍을 뚫는 공구가 있는데 이 공구를 이용해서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구멍을 뚫었죠? 예, 아주 간단하게 구멍을 뚫을 수 있고요. 예, 자, 저런 공구는 철물점에 가셔서 예, 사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면 자, 거름망을 깔아주세요. 거름망을 가운데다가 깔아주고 요 굵은 마사, 예, 굵은 마사를 부어주세요. 요렇게 망 위에다가 요 세척 마사죠? 예. 자, 요거는 배합을 해서 부어도 되고 배합을 하지 않고 예, 부어도 됩니다. 예, 요 정도 밑에 예, 배수층이 생기도록 깔아주시면 됩니다. 음, 마사는 여러 가지를 사용 안 하고요. 딱 이 한 가지 마사만 예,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사 세 번을 넣을게요. 요 삽으로. 아, 뭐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마사 세 번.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예, 세 번. 자, 자, 그 다음에는 요 상토를 쓰는 겁니다. 상토. 예, 분갈이 흙이죠. 예, 일반 화초 심을 때는 요걸 그대로 사용을 하지만 바위솔에 할 때는 너무 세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상토를 하나만 넣어주면 돼. 하나, 한 삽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예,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고요. 자, 요 정도 거름량이면은, 예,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배수도 잘 되고, 예, 그렇습니다. 요거는 오로지 화분에 심을 때만 이렇게 배합을 하시라는 거. 예, 노지에 심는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는 노지에 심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합하신, 예, 요 마사와 상토를 배합하신 것을 이런 식으로 항아리 뚜껑 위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자, 자, 이 아이들이 영양분이 없어도 안 클 것 같아도요, 예, 자리를 한번 잡기 시작하면 아주 확 큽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어, 뿌리 내리거나 자리 잡기에 좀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한번 자리 잡으면, 한번 자리 잡으면 애들은 아주 오랫동안, 예, 배수도 잘 되기 때문에 잘 삽니다. 이런 식으로 항아리 뚜껑보다 위로 조금 더 올라올 수 있게 수북하게, 예, 수북하게 이렇게 보이죠? 수북하게, 예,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야, 요 포인트 돌, 포인트 돌 준비했죠? 예, 화산석 이런 거, 뭐 일반 돌이나 아무 돌이나 괜찮습니다. 예, 포인트를 해주는 이유는 이 포인트가, 어, 뿌리에 그늘을 좀 만들어주고 시원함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뜨거운 여름에는 뿌리가, 예, 이 돌 또 안으로 들어가서 살 수 있어서, 예, 걱정 없이 또 여름을 날 수도 있고요. 여름 장마에도 무르지 않게 심는 방법은 이렇게 심으면 무르지 않습니다. 여기에 영양제를 준다든지 추가로 뭔가, 어, 이렇게 영양소를 많이 줄 경우는, 어, 애들이 좀 힘들어 할 수도 있죠. 물론 잘 자랄 수 있겠지만 잘 자란다고 애들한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마디게 키우세요. 마디게. 자, 돌을 나는 한쪽에서만 보겠다 하면은 흙을 좀 뒤로 미루시고, 아니다 나는 중앙에서 보는 걸로 하겠다, 위에서 내려다 보는 걸로 하겠다면 가운데 넣으시면 돼요. 예. 자, 이렇게 포인트 돌을 받고 또 여기 한쪽에도 하나 하면 좀 아쉽죠. 예. 그래서 한쪽에도 이렇게 돌을 연출을, 예, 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출을. 좋아요. 자, 여기서 근데 나는 여기다가 이끼까지 올리고 싶다 할 경우 이끼 올리는 팁도, 예, 드리겠습니다.
용설 티비.
자, 이끼를 올리실 때는 요게 뭔지 아세요? 예, 요게 산마사예요. 산마사. 자, 요 산마사. 산에서 나온 마사죠. 한마디로 산흙이라고 보시면 돼요. 산흙. 하지만 진흙은 아니에요. 진흙은 아니고 이렇게 아주 고운 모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고운 모래. 예, 수분 유지가 조금 잘 되겠죠. 요 모래에다가 상토, 예, 상토 한 주먹을 집어넣고 이렇게, 예, 섞어주세요. 이것도, 예, 자, 이렇게 섞은 거를, 자, 내가 이끼를 어디에 올리고 싶은지 한번 보세요. 이끼를, 이끼를 뭐 요, 요 자리에다가 아니면 요 돌 사이 뭐 요렇게 요런 데다 이끼를 올리고 싶다 그러면요, 요렇게 파세요. 어? 요렇게, 자, 주변을 이렇게 파내시고, 자, 보세요. 얘 돌까지 아예 떼어내고, 자, 요런 식으로 파시고 산마사를 올리세요. 자, 산마사를 올리고 돌을 다시 그 자리에 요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자, 주변을 요렇게 토닥여서, 예, 모양을 또 잡아야 되겠죠. 보세요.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끼를 얹으면 돼요. 자, 사용하는 이끼는 양지 이끼를 사용하고 있고요. 예, 주변에서 뭐 들이나 산에서 뜯어서 하셔도, 예, 괜찮습니다. 어, 좀 뭐 죽을 순 있겠지만은, 어, 경험 삼아, 어, 비싼 양지 이끼 사서 또 이걸 하느니, 어, 경험 삼아, 예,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하죠. 양지 이끼는, 어, 약간의 수분만 있어도 사니까요. 예, 이슬만 먹고도 삽니다. 양지 이끼는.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양지 이끼를, 예, 한번 심어 봤습니다. 자, 요런, 요런 다음에 바위솔을 심으면 돼요. 오늘 선택된 바위솔은, 예, 데빌스 푸드라고 합니다. 자, 요거를 아이스크림 빼듯이 이렇게 쭉 눌러서 빼내세요. 이렇게 핀셋으로 콕 찔러서 위로 올라오게. 아무래도, 어, 바위솔 쪽으로 모래가 들어가면 좀 작업하기 쉽지 않겠죠. 예, 이렇게 해서, 어, 머리를 잡고 뿌리를 살살살살살살, 예, 이렇게 털어줍니다. 자, 이렇게 살살 털어야 돼요. 자, 뿌리에, 어, 상체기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게, 예, 포인트입니다. 너무 많이 훑어대거나 너무 많이 자르면, 어, 몸살을 앓겠죠. 예, 뿌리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만큼만, 예, 하시면 돼요. 어. 자, 요렇게, 어, 요렇게 털으시면은 됩니다.
자, 기후에 따라서 하엽은 어, 제거를 해도 되고요. 예, 안 해도 됩니다. 예, 하엽을 뭐 굳이 지금 이제 여름도 아닌데, 어, 제거할 필요는 없어요. 겨울이 다가오면 또 알아서 하엽을 또 만들 수도 있거든요. 아이들이, 어, 겨울에는 또 이불을 만들어서 또 하엽을 이불을 만들어서 예, 월동 준비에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최대한, 예, 최대한 뿌리 손상을 안 시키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예. 바위솔 심어야 될 장소를 예, 이렇게 핀셋으로 살짝, 예, 살짝씩 조심스럽게 이렇게 벌려주고요. 뿌리가 손상이 되지 않도록 뿌리를 잡고 아래로 밀어 넣어 주세요. 예, 또 잡고 또 밀어 넣어 주세요. 예, 계속 뿌리를 잡아서 안쪽으로 예, 이렇게 밀어 넣어 주면서, 자, 다 들어갔다 싶으면 주변에 흙을 핀셋으로 눌러서 예, 뿌리를 꽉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 실수하는 거는 뿌리를 잡아주지 않았을 경우 예, 월동하는데 좀 아이들이 힘들어 할 수 있으니까 뿌리가 꽉 흙 속에 잡힐 수 있도록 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폭신, 폭신 묻어주세요. 폭신. 이런 식으로. 예. 자, 보세요. 요렇게 해서 예, 바위솔을 다 심었고요. 예, 이끼도, 이끼 올리는 거 아셨죠? 이끼를 그냥 이렇게 큰 마사 위에 올리면 안 되고, 예, 산마사를 섞어서 상토에 좀 섞어서 어, 도톰하게 그 안에다 넣어준 다음에 이끼를 얹으면 그 자리는 또 이끼가 잘 삽니다. 예, 요렇게 해서 예, 바위솔을 심어 봤네요. <laughs> 이쁘죠? 바위솔을 이렇게 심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하나 있었죠? 예, 물을 어떻게 주나요? 라고 하는데요. 지금 철에는 가을입니다. 예, 온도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물 바로 줘도 됩니다. 흠뻑 줘도 되고요. 예, 물은 얼마 만에 한번 주냐고요? 예, 이런 아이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주셔도 됩니다. 예, 배수가 워낙 잘 되니까 예, 물을 자주 줘도 상관은 없어요. 물론 한여름의 얘기가 아닙니다. 예, 지금 시기에 예, 그렇게 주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물을 한번 주어 볼까요?
자, 보세요. 물이, 물이 이렇게 빠져. 이렇게, 이렇게. 바로 이렇게 물이 바로 밑으로, 화분 밑으로 빠져야 정상인 거예요. 어, 물이 밖으로 흐르는 게 아니고 안으로 스며들어가서 화분 밑으로 빠져야 정상이고요. 예. 자, 요렇게 해놓으니까 더 이쁘죠? 물 뿌리니까. 자, 어때요, 여러분들? 요렇게. 자, 자, 바위솔 심기 참 쉽죠? 요렇게, 어, 항아리 뚜껑이나 아니면 낮은 화분 있으면, 예, 그곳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 나옵니다. 용설이네에서는 요 이끼도 판매하고 있고 화산석도 판매하고 있죠. 예, 근데 마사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네이버 인터넷에다가 세척 마사 치면은 많이 나옵니다. 예, 거기다 주문하셔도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상토 용설이네에서 팔고 있고요. 예, 요런 화산석도 팔고 있습니다. 예, 주문하셔도 되고요. 야, 자, 자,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바위솔 심기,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초보자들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요렇게 심은 다음에 밖에다가 두셔도 되고, 반그늘에 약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를 두셨다가 햇빛을 살짝 살짝 보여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네, 아침 오전 해가 좋고 정오 해보다는 오전 해를 많이 볼 수 있으면 좋습니다. 네, 하루에 해를 여섯 시간 이상만 봐주면 바위솔은 키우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노지에 놓으실 경우는 그냥 노지에 두시면 됩니다. 자연에 맡기고 간혹 아이들이 좀 힘들어 할 때 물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네, 아파트에서 키우신다고요? 베란다에서 키우신다고요? 자, 그러면은 아파트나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햇빛을 많이 봐주고요. 창문을 열어서, 예, 환기를 시켜주시고, 겨울에는, 어, 영하 정도까지 영하 일 도 이상 떨어지도록 놔두시면은 이쁜 바위솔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고요. 지금까지 용설이었습니다. 안녕.